수당을 그리 주고 원 아버지한테는 또 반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돼 있어. 그래 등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왕코드 가지고 되는 거예요. 무한단계가 되는 거예요. 예. 이제 그리고 상한선이 있어. 한 1억 정도 가면은 다 안 올라가. 예. 그러니까 한 달에 1억 가지고는 나는 양이 안 찬다 그러면은 다른 데 가세요. 예. 그런데 이게 한없이 많이 주면은 밑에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이 못 받아. 왜? 법적으로 35%밖에 못 주니까. 그래서 우리는 한 1억 정도 가지면은 와, 비행기도 타고 다니고 뭐 국제 비즈니스도 하고 다 할 수 있으니까 뭐 좋은 차도 사고 좋은 집도 살 수 있으니까 1억 정도만 받자. 그래가지고 오케이. 그 대신에 밑으로 좀 많이 내려주자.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했던 사람들만 유리한 것이 아니고 먼저 시작했더라도 더 이상 안 받아가니까 지금 시작하는 사람도 처음 시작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조건에서 사업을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늦었단 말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. 애터미는 늦은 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또 상한선에서 만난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. 15년 전에 와가지고 임페리얼 된 사람, 나는 15년 늦게 와가지고 임페리얼 돼가지고 같이 만나, 같이 한 달에 1억씩 받아. 기분 좋잖아요, 그거? 어이, 나는 1억씩 받는데 먼저 왔다고 10억 받고 있으면 성질나잖아. 나 1억이 적다고 성질나는 게 아니고 그 10억 받는 것 때문에 성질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위에를 싹 잘라버렸어. 속이 시원해요, 안 시원해요? 네. 오늘 내가 이렇게 10년, 15년 후에 올 사람들 생각을 하고 잘라놓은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또 3대까지 상속이 돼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비즈니스가 없어요. 정말 나 애터미 사업하고 싶어. 누가 이렇게 애터미의 반의 반만한 회사만 만들어줘도 뭐 경영자도 좋지만 너무 힘들어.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. 막 전산, 디자인, 상품 개발, 뭐 해외 지사 설립, 뭐 이런 것들 막 어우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도 좀 편안한 사업자 좀 했으면 좋겠다. 어? 근데 누군가가 뭐 이런 회사를 안 만들어 주니까 내가 할 수 없이 지금 짐을 지고 있는 겁니다. 네. 앞으로 세상은 AI 시대가 되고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 어떤 비즈니스가 살아남냐면은 플랫폼 비즈니스만 살아남는다고 그래요. 예. 플랫폼 비즈니스가 뭐죠? 엔비디아, 뭐 예를 들면은 뭐 또 저기 저 뭐야 자동차 또 하는 게 뭐 있지?
어? 왜 한국은 못하고 있고?
자율주행.
에?
자율.
예, 하여간 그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공유하는 거, 이런 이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야 성공하는 그런 세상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런 플랫폼을 만들 수 있으면 그건 만드는 게 좋아요. 예. 그런데 어때요? 뭐 여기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도 있겠지만은 또 그거를 만든다고 해서 다 성공하느냐? 그거는 아니에요. 예. 그런데 어떻든 그걸 못 만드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딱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. 그런 플랫폼을 이미 만들어 놓은 데 가서 자기가 사업을 하는 거예요. 예. 여러분들, 애터미 이제 홈페이지 저기 쇼핑몰 만들고 거기에다가 지금 물류 창고가 전 세계 지금 한 30개가 넘게 있어요. 지금 애터미 제품들이 그거 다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야 즉각 즉각 배송을 해주지. 30개의 500여 종의 상품이 재고가 소진되지 않도록 전산으로 다 관리를 해야 돼, 그게. 예. 그런데 또 보내는 시간이 다 다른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그런 머리 아픈 이런 일들은 애터미라는 회사에서 직원들이 다 해준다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만 하느냐? 여러분들은 내가 인터넷 쇼핑몰 사업을 시작을 했다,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예. 뭔데? 그러면은 여러분 패스워드하고 아이디를 딱 여러분들이 주세요. 그러면은 거기 가서 구매를 하면은 내한테 매출이 잡히는 거예요. 근데 그 사람 보고 야, 너도 이거 쇼핑몰 해서 네 매출 네 쪽으로 잡아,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그 사람 회원 등록만 시켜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근데 회원 등록 시키는데 돈을 받아요, 안 받아요? 안 받아. 공짜야. 네. 그래서 이제 어떻든 그렇게 해가지고 플랫폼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는 것입니다. 이거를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APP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 안으로 지금 들어오는 거다 생각을 하고 애터미에 대해서 뭐 유튜브에 들어가거나 하면은 많은 강의들이 있어요. 공부를 좀 하세요. 공부. 예. 여러분 이것도요, 공부를 좀 하는 사람이 제대로 해요. 물론 또 안 해도 안 되는 사람, 그냥 하세요.